장기 가치투자 주식이 채널. 안녕. 아, 오늘 영상의 제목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그룹사 관련 유통주, 요게 오늘의 제목이고, 어, 주식이 채널은 어, 다시 얘기하지만 뭐 이 채널에서 뭐 어디 매매 타점이 어디다, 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라, 그리고 뭐 만약에 이게 유통 쪽 아래 표를 만들었지만 여기서 뭐 어디 종목을 추천하니까 이걸 사라, 뭐 이런 얘기는 뭐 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뭐 얘기를 하지만, 그래서 뭐 누가 뭐 내용이 없다, 뭐 타점이 없고 뭐 어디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글씨만 읽는다 이렇게 써놨길래 뭐 다시 얘기를 해주지만, 이, 이, 이 채널은 각자가 이 표를 내용을 참조를 해서 각자 판단과 확신, 믿음을 가지고 투자하라는 내용이고, 이게 뭐 유통 관련돼만 묶어서 이렇게 표를 정리를 해서 과거의 지표지만 뭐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, 내가 장기로 투자한다면 어떤 기준은 있어야 되잖아. 그래야 마음이 좀 놓이지. 그래서 어떤 그, 그래서 보는 게 이제 재무제표고, 어, 재무제표에서 그나마 뭐 적자인지 또 어느 정도 버는 회사인지 이 정도는 알고 투자하라는, 하자는 목적에서 요렇게 그 일 분기 만에 그 실적을 포, 표로 나눈 거고, 요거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을 나눈 거, 시가총액을 영업이익으로 나눴을 때 이 내가 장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가는 이렇게 일 분기의 퍼보다는 실제 벌고 있는 영업이익을 더, 더 이제 중요하게 보고 있는 기준은, 뭐 이런 퍼 같은 경우는 뭐 일시적인 손익이라든가 뭐 기타 이익 같은 거, 뭐 어디 매각을 했다거나 뭐 자회사를 뭐 그러니까 뭐 땅을 팔았다거나 이런 이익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본업에서 벌고 있는 이익을 더 따지, 따지고 있, 기 때문에 요, 요걸 적어놓은 거고, 그래서 어, 주식이 채널에서도 이, 요 지표를 더 중요하게 보고 있고, 그리고 또 퍼 피비알 같은 경우는 뭐 회사가 망했을 경우에는 이게 큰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저평가인지 어느 정도 평가를 받고 있는지 뭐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뭐 일 배를 기준으로 했을 때 높을 때 낮을 때 뭐 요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본다는 거고, 또 배당을 보는 이유는 이 장기로 만약에 간다 그러면 중간에 배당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본다는 거. 그리고 배당을 준다는 건 일단은 어느 정도 이익이 확보되어 있는 회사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또 배당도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고, 그래서 여기, 그리고 또 시가총액을 적어준 이유는 어, 아무래도 무거운 종목이 뭐 안 가는 건 아니지만 뭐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그리고 또 장기로 갔다면 시가총액이 작은 데서 출발해서 좀 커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회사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다. 이건 물론 내 기준이고 각자 기준은 틀리기 때문에 뭐 누구는 뭐 시총이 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를 좋아하는 사람은 뭐 사백칠십 조 가까이 되는 그런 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고, 뭐 각자 기준이나 판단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를 그래서 어 이렇게 분리를 해서 적어놓은 표고, 요거에 앞서서 이 주식이 채널도 마찬가지 단기 투자도 하고 있고 또 장기 투자도 하고 있는데, 뭐 장기 투자를 하는 종목은 대부분 가치가 있지만 사람들이 접근을 안 하는 거, 이런 거를 모아나가는 거고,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, 뭐 오늘도 마찬가지로 나도 요걸 투자를 했지만 투자해서 오늘 뭐 요것도 정리를 해, 한 종목이고, 요게 몇 번 소개를 해줬을 때 이 표를 만약에 이제 이 예를 들었다면 이게 어 그 목요일 날 종가가 요렇게 요렇게 끝났던 종목이고, 여기를 보면 시가총액을 영업이익으로 나왔을 때 열 배 거래될 정도의 이 정도의 뭐 실적이 좋은 회사였고, 그래서 종목이고, 이게 배당률도 이렇게 높았던 게 오늘 이제 상한가를 치면서 퍼는 이십구로 늘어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늘어나고 피비알도 이제 일 점 삼, 시가총액이 무엇보다도 이제 오천억대로 이제 뛰어 훌쩍 뛰어넘고, 그리고 이게 실적이 좋더라도 이게 최재형 관련주 또 카카오뱅크 관련주 이런 재료가 붙어야 이런 상승률을 보여준다는 거. 그 전까지는 여기 아무도 이걸 관심을 안 가지고 있는 종목이었고, 뭐 그랬기 때문에 요걸 한번 복기를 해본 거고, 이렇게 상승한 요게 그 오늘 차트고, 이렇게 오늘 급등을 했었고, 요거 당시에는 요게 이제 칠 배, 팔 배, 뭐 구 배 그런 종목이었고, 어, 그래서 요것도 뭐 그런 걸 참조를 해서 투자한 사람은 아마 크게 성과를 거뒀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, 또 본론으로 들어가서 뭐 요, 요렇게 표로 분리를 한 거고, 요거는 오늘 같은 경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십오 퍼센트로 가장 상승률이 컸고, 얘가 철강 수출 호조 그리고 원자재 값 상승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상승률이 컸고, 또 이 실적은 요렇게 돼 있고, 피비알은 얘가 이제 일 배가 넘었고, 여기 전체를 보면 다 일 배가 안 될 정도로 다들 이렇게 상사주들이 저평가 상태였다는 거예요. 그리고 배당도 이렇게 주고, 얘만 빼고는 이제 배당을 주고 있고, 또 SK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마켓컬리 지분을 좀 보유하고 있고, 렌탈 관련 업, 그리고 또 정비업 같은 거 이런 거 하고 있고, 현대 쪽 관련한 상사주구에는 그 그리고 실적으로 보면 이제 LX인터네셔널, 얘가 실적으로 보면 이제 십일 배에 거래되고 있고, 피비알은 요 중에서 보면 이제 조금 다소 높고, 지에스글로벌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은 이천팔백 원대고, 오늘 같은 날도 상승이 이제 삼성물산이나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승률이 낮았고, 또 실적으로 보면 얘가 좀 거의 좀 안 좋은 실적이 보이고, 피비알도 다소 높고, 이천억대, 그리고 얘가 이제 시가총액으로 보면 천삼백억대, 그리고 삼성물산이 이십오조대로 이제 가장 높고 물류의 일 위 기업이고, 얘는. 그리고 리스크는 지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석탄 모두 추진한다고 그래서 환경 쪽에서 이제 마이너스 요인이 좀 작용을 하는 그런 업체고, 포스코인터네셔널, 그래서 전에도 요 박스에 갇혔을 때 여기서, 자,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 한번 추천을 했었던 종목이고, 추천하고 나서 이 한 달 가까이를 이렇게 뭐 아주 지지부진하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이제 오늘 이렇게 급등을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된 상태. 그리고 주체를 보면 이제 외인이 많이 샀고, 그리고 SK네트웍스, 이건 이제 에스케이 관련 그 유통주고 이렇게 상승 추세 때에 있었고, 여기 보면 요때가 고점이었는데 지금 여기를 한번 터치를 한번 했다가 오늘 약간 밀린 모습, 요 전고점까지를 한번 시도를 했다가 다시 좀 이렇게 밑꼬리 달고 내려와 있고, 그리고 주체를 보면 이제 요렇게 개인이 좀 샀고, 그리고 현대코퍼레이션홀딩스, 이게 현대코퍼레이션이고 전에도 요게 몇 번 이제 조금 속임수 패턴이 나오는 모습이 이렇게 만 오천 원대를 뚫고 더 상승을 못하니까 또 이렇게 하락 매물들이 이렇게 쏟아내는 모습, 이렇게 시도를 하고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못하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, 또 도전했다 흘러내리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흘러내리지만, 지금 보면 요 봉의 이 허리 라인에서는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. 그래서 아직도 지금 뭐 사 개월 가까이를 지리한, 지리한 행보를 보이고 있고, 월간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요 위치. 그래서 이게 어떤 모멘텀이 없으면 또 요 과거에 십칠 년도에 요런 차트 모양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모멘텀을 받느냐에 따라서 이게 상승할 수도 있고, 지금 요 과거를 돌아보면 여기 십팔 년 때 이게 북한, 북한 관련해서 이렇게 급등을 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, 어떤 재료를 받아줘야 이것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, 현대코퍼레이션, 이게 현대코퍼레이션의 모습이고, 여기는 지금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여기 이탈해서 지금 백이십일 선에서 지금 약간 반등한 모습. 주체는 이렇게, 삼성물산은 이십오조고 여기서 물류 일 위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시가총액 영업이익 나왔을 때 이제 팔십오로 다소 좀 높은 편이고, 삼성물산, 요게 삼성물산이고, 과거에 여기까지가 한번 고점이 여기서 어 일월 십일일 날이 고점이었고, 그 다음 계속 이제 하락했다가 반등을 했지만 지금 전고점, 요 고점까지는 못 도달하고 한번 더 꺾인 모습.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조금 올라와서 반등 주는 모습이고, 주체는 이제 높고, 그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엘지 상사에서 이렇게 변경해서 이렇게 사명을 좀 바꾼 거고, 오늘 보면은 상승률이 가장 컸고, 어, 이 일 분기의 실적으로 봐서는 얘가 이제 가장 좋고, 물론 이게 미래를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이게, 이게 뭐 이 분기가 더 좋다 나쁘다 이건 판단할 수 있는 건 없고, 일단은 이게 일 분기만으로 봤을 때는 실적이 얘가 가장 좋은 실적이고, 엘엑스 인터내셔널, 요게 엘엑스 인터내셔널이고, 이것도 계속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여기서 단기에 이렇게 급등을 한 뒤에 실망 매물이 이제 급등하고 나서 이렇게 개미 털기가 이제 쭉 있었고, 한 두 달 가까이가 있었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횡보하면서 한번 이렇게 상승해 주는 모습, 이렇게 삼 퍼센트대 주체는 이렇고 외인 기관이 많이 샀고, 지에스글로벌 얘는 이제 보합으로 끝났고, 뭐 퍼로 봐서는 얘가 이제 가장 좀 안 좋은 모습이고, 지에스, 지에스글로벌이고, 얘도 유-, 이 상사주 대부분 이렇게 요런 추세대에 있었고, 뭐 마찬가지로 얘도 고점 찍고 그 다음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, 여기 와 있는 모습, 주체는 이제 이렇고. 자, 그래서 한번 이렇게 유통 관련된 주, 그룹사 관련 유통주를 한번 이렇게 표로 만들어 봤고, 뭐 각자의 기준에 맞게 맞춰서 뭐 시가총액 큰 거, 또는 뭐 배당을 많이 주는 거, 아니면 주도주, 또 뭐 피비알이 낮은 거, 뭐 이렇게 실적이 좋은 거, 뭐 이런 기준에 자기가 판단해서 이런 기준을 갖고, 어, 만약 이 종목을 갖다가 뭐 매매를 한다면 이런 것도 참조해서 투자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. 안녕.